저희 부모님 연배에 아는 지인분들 중에 미국으로 이민 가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중 한 분은 1980년에 이민을 준비하면서 갖고 계시던 서초동 아파트를 매도하시고 모든 자산을 정리해 이민을 가셨고, 또 다른 한 분께서는 갖고 계시던 강남 아파트는 냅두고 나머지 자산들만 정리해서 이민을 가셨습니다. 아마 그분께서는 언젠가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지도 모른다는 미련이 남아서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국을 떠나셨던 두 분은 대부분의 이민 1세들이 그렇듯 미국에서 허드렛 일부터 시작해서 엄청 고생하며 터전을 잡고 아이들을 키우셨습니다. 그리고 40년이 흘렀습니다. 자, 그럼 이 두 분의 현재 생활은 어떨까요? 모두 예상하시겠지만 너무나도 극명하게 부의 격차가 갈려버렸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파도소리 듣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스펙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두 분이 이민을 가셨던 1980년에는 강남 은마아파트 30평대의 분양가격이 2,100만원, 평당가 68만원이던 시절이었습니다. 당시 4인 가족 월평균 소득이 22만원 정도였으니까 물론 그때도 8년을 숨만 쉬고 모아야 했던 가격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40년이 지난 지금은 그 아파트가 23억이라는 겁니다. 자, 이민 당시에 강남 아파트를 팔고 가셨던 지인께서는 아마 한국의 미래를 좋지 않게 보셨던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이민자분들께서 자주 하시는 말씀이지만
한국이 이렇게 잘 살게 될 줄은 몰랐어.
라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결국 투자적 관점에서 보면 그분은 한국이라는 자산에 대해서 매도를 한 거죠. 적어도 미국이란 자산보단 나쁘지 않겠는가라는 판단? 뭐 그런 거였겠죠. 하지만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1980년대부터 지금까지 한국은 눈부신 성장을 해왔고, 그에 맞춰 부동산, 특히 모든 일자리와 학군과 교통이 집중된 강남 부동산은 폭발적으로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부동산을 팔지 않고 이민을 가셨던 지인분께서는 현재까지 그 아파트에서 월세를 받고 계십니다. 자산가치 상승은 둘째치고 월 현금 흐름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가끔씩 한국에 오셔서 몇 달씩 머물다 가셔도 경제적으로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동산을 매도하셨던 지인은 현재 미국에 주택 한 채만 갖고 계시고 아직도 계속 일을 해야만 하셔서 10년에 한 번 정도 겨우 한국에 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전 이 이야기에서 부동산을 강조하려는 게 아닙니다. 자산의 중요성, 그리고 장기적 우상향 자산의 매도가 어떤 결과를 갖고 올 수 있는지를 강조하는 겁니다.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제가 좋아해서 자주 언급되는 월가의 레전드 피터 린치가 최고의 펀드 매니저로 활동하던 시절 가장 많이 하던 행동은 많이 오른 주식을 매도하고 앞으로 많이 오를 것 같은 새로운 주식으로 갈아타는 순환매였고, 그렇게 펀드를 운영하면서 13년간 2700%라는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했지만 그가 펀드를 운영하면서 자괴감이 왔던 순간은 자신이 순환매라며 매도했던 시대를 선도했던 좋은 주식들의 누적 상승률이 자신의 트레이딩 수익률보다 높은 경우가 많았다는 걸 알게 된 순간이었다고 그의 책 월가의 영웅에 쓰여 있습니다. 월가 최고의 펀드 매니저가 진행하는 순환매보다 시대의 흐름을 이끌었던 장기적 우상향 주식들을 매도 없이 장기 투자했던 것이 오히려 더 좋은 투자였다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부동산과 주식 투자의 사례에서 제가 느낀 점은 좋은 자산은 함부로 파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제가 아는 부동산 고수들께서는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부동산은 엉덩이 가볍게 촐싹대는 게 아니야. 엉덩이 무겁게 깔고 진득하게 갖고 가는 거야.
피터 린치를 비롯한 많은 위대한 투자자들께서도 비슷한 말씀을 하시죠. 위대한 기업에 장기 투자하라. 이렇게 우리 주변의 지인 사례나 레전드 투자자들의 조언이 있고 그 얘기를 다 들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저런 이유들과 자신만의 기가 막힌 뇌피셜과 매크로 분석, 경기 예측까지 더해서 최고의 순환매를 시도합니다.
한국보다 미국이 잘 사니까 이제 한국 부동산은 필요 없지 않겠어?
A 주식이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B 주식 사고, B 주식이 많이 오르면 다음엔 C 주식 사면서 계속 익절해 나가는 게 최고 아니겠어?
하지만 결과가 말해주듯 이 세상은 자신의 생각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솔직히 맞추기 힘들어요. 그래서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그렇게 저는 투자의 현인들의 말씀처럼 장기적 우상향 자산을 찾는 데 가장 많은 시간을 들여 공부하고 투자법을 익히며 서울부동산, 테슬라, 그리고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을 발견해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좋은 자산인 걸 알고 있는 서울부동산은 제 포폴에서 부의 베이스 캠프 역할을 구축해주고 있다면, 제가 폭발적인 자산가치 상승을 기대하는 테슬라와 비트코인의 가격은 정말 앞으로도 계속 이 가격일까요? 40년 전 34평 강남 아파트를 2100만 원에 매도했던 지인분께 여쭤봤습니다. 그 돈이 아니었으면 이민 못 가는 거였냐? 꼭 팔아야만 갈 수 있었던 거냐? 그랬더니 그분이 뭐라고 하셨을까요? 아니었답니다. 그냥 그 가격이 높다고 생각했대요. 한국 부동산은 더 이상 안 오를 줄 알았대요. 근데 그분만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이민 가지도 않은 수많은 분들도 그땐 강남 부동산이 40년 후에 이렇게까지 오를지는 몰랐던 거예요. 그런 겁니다. 늘 팔 땐 잘했다고 생각하고 팔아요. 그리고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나서 후회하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화폐 현상이라는 거, 테슬라가 시대를 선도하는 위대한 기업이라는 데 동의하지 않고 부정하시는 분들은 일단 논외로 하고, 만약 비트코인이나 테슬라의 가치를 정확히 이해하신 분이라면 저는 웬만하면 그럴듯한 잔머리로 매도 타이밍 잡아서 전략 매도하는 행위는 극도로 멀리하시기를 권합니다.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좋은 자산을 어렵게 발견해서 일단 한번 샀다면 그 매수라는 방향성을 지속적으로 이어가야지, 급격하게 방향을 전환하는 건 그 어떤 이유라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인터스텔라의 한 장면처럼 먼 훗날 미래의 내가 과거에 그 순간 우둔했던 자신을 미친 듯이 욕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걸 꼭 명심해야 합니다. 특히 비트코인처럼 아직 많은 사람들이 기본적인 개념이나 원리조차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이 초기 시점에 자신의 그럴듯한 논리와 촉에 근거한 전략 매도라면 앞으로 40년 후에 과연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여러분, 정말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불과 한 달 전인 2022년 12월에 테슬라는 거의 50% 가깝게 하락했습니다. 근데 그때 왜 빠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왜 그렇게 많이 빠졌다고 생각하세요?
일론이 테슬라 운영에 신경 안 쓰고 트위터에 정신 팔렸었잖아.
테슬라는 안 그래도 적이 많은데 일론이 자꾸 정치 트윗하고 정신 안 차리잖아.
많은 언론 매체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끝없이 했었죠. 그럼 올해 들어 바닥부터 40%가 오른 이유는 뭔가요? 일론은 아직도 트위터를 열심히 운영하고 있고 정치 트윗도 계속하고 있고 여전히 언론사의 PR이나 광고도 하고 있지 않죠? 그런데 주가는 왜 바닥에서 이렇게 올랐을까요? 정말 떨어질 때 각종 언론에서 떠들어댄 이야기들이 테슬라 가치 하락의 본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앞으로 테슬라의 주가가 단기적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폭락을 주장하시는 분들의 얘기처럼 지금이 dead cat bounce인지 아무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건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언론 기사로 나오는 내용만 믿고 일반 대중의 눈으로 투자해서 성공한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스펙입니다. 투자를 오래 하다 보면 참 다양한 깨달음을 얻는데 저는 그 중에 하나가 언론이라는 곳의 실체라고 봅니다. 어렸을 땐 신문이나 TV에 나오는 이야기들이라고 하면 무조건 진실이라고 진리라고 믿었죠. 그러다 보니 사람들끼리 다툴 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야, 너 확실해? 확실하냐고.
내가 뉴스에서 봤거든? 확인해봐.
이러면 대화 종결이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사회 경험이 좀 쌓이고 실제 투자 경험도 늘어가다 보니까 언론이라는 곳이 자체적으로 수익화한다는 게 구독료나 시청료가 전부라 빡빡한 곳이다 보니 대부분의 수익은 광고료이고 광고는 기업이나 권력에서 나오기 때문에 자신에게 돈을 주는 광고주의 입맛에 맞는 기사들을 내보낼 수밖에 없다는 것과 그 기사를 쓰는 기자들이 모두 경제 전문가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부동산 기사를 쓴다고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고요. 주식이나 코인 쓴다고 금융 전문가가 아니죠. 그냥 언론의 속성에 맞춰 대중을 상대로 한 컨텐츠 제공과 공익성 정도만 고려해서 쓰지, 사실 그 기사의 내용이 정말 맞는지 틀린지 기자 본인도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을 겁니다. 왜냐? 만약 그들이 그걸 구분할 수 있다면 그들은 왜 기자를 하고 있습니까? 여의도나 월가로 가야죠. 그리고 월가나 여의도의 사람들은 기자도 맞추는 걸 못 맞추고 있는 바보들인 거죠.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알 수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착각하는 건 공인중개사면 무조건 부동산 투자를 잘한다던가 은행 증권사 직원이면 무조건 주식 투자를 잘한다고 생각하는 건데요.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죠. 투자는 투자에 대해 오랫동안 공부하고 실전 경험을 쌓아온 사람이 그 사람의 전공이나 직업과 상관없이 잘하는 겁니다. 공인중개사분들은 부동산이 매매될 수 있게 가운데서 중개를 잘해주시는 거고요. 은행이나 증권사에 계신 분들은 회사에서 직원들에게 요구되는 상품을 실수 없이 잘 판매하고 고객 관리 잘하는 데 특화되신 거지, 그런 업무를 잘하신다고 투자를 잘하는 것, 투자를 잘 아는 것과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론에서 언급하는 내용이나 각종 중개인들이 설명하는 내용들을 그들의 눈과 입을 빌려 대신 들어보는 것뿐, 그들보다 투자에 대해서 훨씬 더 많이 생각하고 공부해서 자신만의 기준을 갖고 있어야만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요즘 잘 보세요. 불과 며칠 전인 작년까지만 해도 세상 다 망해가고 더 큰 폭락이 온다고 이곳저곳에서 떠들어댔죠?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앞으로 주식시장이 좋아질 거라느니, 금리 인상은 곧 멈춘다, 투자 심리가 살아났다, 부동산 정책이 먹혀 들어가고 있다, 급매가 빠르게 소진됐다, 별별 시장에 좋다는 얘기들은 다 나오고 있죠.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불과 며칠 사이에 갑자기 퍼펙트 스톰이 온다더니 갑자기 이 세상이 갑자기 미쳤나요? 전 세계 언론이 짰나요? 아니, 며칠 사이에 한 해가 바뀌었다는 거 말곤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심지어 일론도 바뀐 게 하나도 없다니까요. 언론에서 그렇게 욕하던 거 지금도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목표 주가가 올라가대요? 갑자기? 테슬라 좋게 본다는 기사들이 나오네요. 갑자기? 여러분, 이런 정말 유치하고 황당한 바보놀이에 계속 동참하실 겁니까? 계속 그들의 장단에 칼춤 추면서 자신의 소중한 자산을 제물로 바칠 거예요? 투자는 자기 혼자 하는 겁니다. 누가 사라고 사고 팔라고 파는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 판단해서 내 피 같은 돈으로 내 손으로 버튼 누르고 내 손으로 사인해서 하나씩 하나씩 얻어가는 거예요. 그 과정에서 우리에게 들리는 수많은 기사와 전문가들의 얘기들의 90% 이상은 이걸 사라, 이걸 팔아라, 지금이 타이밍이다 같은 매수의 펌핑과 매도의 공포, 끊임없는 트레이딩의 제한뿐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야기들만 계속 들으면서 자신의 자산을 계속 샀다 팔았다 하면 자신의 계좌는 어느 순간 가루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좌가 가루가 되는 동안 정부, 금융회사, 언론, 중개인들의 호주머니로 내 피 같은 돈이 다 나눠져 배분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늘 강조합니다. 자신이 스스로 판단하기에 이 자산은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 장점과 해자가 있다고 판단된다면 그렇게 판단되는 자산들을 자신의 포폴에 담고 최대한 오랫동안 그리고 지속적으로 매집하는 아주 단순한 이 구조를 계속 유지하면서 정신없이 트레이딩하고 기사 보고 영상 보던 시간에 자기 자신을 위한 건강관리와 독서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는데 온 힘을 다해서 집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좀 가격 오르니까 잠잠하지 좀만 빠지면 또 바로 폭락로 나옵니다. 그때 또 바짝 졸았다가 오르면 또 웃었다가 제발 이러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실리콘밸리와 전세계 스타트업들 사이에서 스타트업 문화의 아이콘으로 추앙받는 너발 라비칸트는 1974년 인도에서 태어나 미국으로 이주해 생계를 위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가난한 집안 환경과 안전하지 않은 주변 여건으로 학교가 끝나면 매일 도서관으로 가서 시간을 보내던 아이였습니다.
그런 그가 우연히 고등학교 입학시험에 합격하면서 아이비리그인 다트머스 대학교에 진학하게 되고 그곳에서 경제학과 컴퓨터공학을 전공한 이후에 2000년대 실리콘밸리에서 에피니언스라는 상품 후기 사이트를 만들어 첫 번째 사업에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2010년대에는 엔젤리스트를 설립해 우버와 트위터 같은 회사의 초기 투자자로 활동했고 현재도 끊임없이 창업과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너발 라비칸트가 생각하는 부와 행복 그리고 투자에 관한 내용을 그가 10년 동안 트위터와 블로그, 팟캐스트를 통해 공유했던 내용을 엮어 무료로 배포한 책 내용 중에 제게 울림이 있었던 내용들만 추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스펙입니다. 전 요즘 이 책에 흠뻑 빠져 있습니다. 너발 라비칸트께서 지난 10년간 온라인에서 공유해 주셨던 내용들을 엮은 너발의 가르침, 그동안 빌리조님이 왜 그렇게 너발 너발 했는지 이제서야 이해를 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블로거 군만두님께서 이 책의 한글 번역을 마치고 공유해 주셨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군만두님 블로그 URL을 올려놓을 테니 너발 선생님의 지혜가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받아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책에 나온 내용들 중에 너무 많은 부분들이 소름 돋고 반짝였는데 그 중에서 투자와 관련된 내용들을 일부만 이 영상에서 간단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발은 현대사회와 같이 타인의 노동력과 자본, 그리고 한번 만들면 끊임없이 활용되는 책, 영화, 미디어, 소프트웨어 같이 한계 비용 없는 제품이 부를 창출하는 레버리지 시대에는 하나의 올바른 결정이 나머지 모든 걸 결정한다고 말합니다. 즉 자신의 인생에서 무엇이 중요하고 그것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올지를 정확히 이해한 상태에서 올바른 결정을 했다면 부수적인 나머지 것들은 알아서 따라오는 것들이라는 거죠. 무언가를 이루고자 할 때는 물론 자신의 시간을 투자해야 하겠지만 그보다는 올바른 결정을 했냐는 판단이 훨씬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빠른 속력으로 달려가고 있는지보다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는지가 훨씬 중요하다는 거죠. 특히 타인의 노동력이나 자본을 빌렸거나 멀티플이 가능한 창의적 활동 등의 레버리지를 사용할 때 더욱 그렇다고 말하며 모든 결정을 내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힘의 크기보단 힘의 방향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뛰지 않고 한 걸음 걷기부터 시작해도 좋으니 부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라고 강조합니다. 이 이야기를 투자적 관점에서 제가 풀어보면 매 순간순간의 트레이딩과 매크로 분석을 통한 포지션 변경을 신경 쓰며 정신없이 차트와 뉴스와 FOMC 회의 결과를 보기 전에 자신의 투자는 어떤 투자인가, 어떤 방향성을 갖고 투자에 임하고 있는가, 장기적 우상향 구조를 갖는 자산들을 장기적으로 매집하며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치환하는 행위인가, 아니면 매 순간 더 빠른 길을 찾으며 전속력을 다해 달려갈 생각을 하면서 끊임없이 가격의 오르내림을 맞추려고 시도하며 리스크를 타이밍에 담아 매매로 덜어내려고 하는가. 이 큰 투자의 방향성에 대한 판단, 즉 올바른 판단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고 이 올바른 판단이 끝났다면 그 이후에 진행되는 적립식 매수 방법, 시기, 자산간 rebalancing 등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결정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올바른 결정만 잘하면 된다는 거네?
그런데 아무리 잘 결정했어도 그게 언제 성공하는데?
자신이 언제 성공할지도 모르는데 마냥 기다리라고?
누군가 이런 말씀을 하실지도 모릅니다. 모든 사람이 사업이든 투자든 자신의 커리어든 아무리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더라도 문득문득 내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 너발 라비칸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알아낸 하나가 있는데요. 좋은 사람이 좋은 결과를 낳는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저 인내심만 지키면 됩니다. 20년 전 제가 커리어를 시작했을 때, 와, 저 사람은 진짜 멋있다. 엄청 똑똑한데 헌신적이기까지 하네? 라는 감탄사가 나왔던 모든 분들은 예외 없이 엄청난 성공을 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저 충분한 시간을 주고 기다려주는 게 전부였어요. 그런 성공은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빠르게 찾아오지 않을 수 있지만 확실한 건 분명히 찾아온다는 거죠.
이 이야기에서 너발이 강조한 것은 결국 올라갈 사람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이어갑니다.
물론 잘하고 있더라도 결과물이 나타나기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릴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겠죠. 그러니까 시간을 하염없이 세면서 기다리고 있다가는 성공이 찾아오기 전에 인내심이 바닥날지도 모르죠. 누구나 한 번에 부자 되기를 원하죠. 하지만 이 세상은 효율적인 곳이라서 시간을 들여야만 움직입니다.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은 없죠. 여러분은 당연히 시간을 갈아 넣어야 하고요. 제 생각에는 여러분이 가진 고유한 지식과 책임, 레버리지와 자신만의 고유한 스킬 세트을 모두 갈아 넣어서 여러분이 하는 일에서 세계 최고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이 과정을 즐기면서 계속하고 계속하고 그냥 계속해야 돼요. 무언가를 추적하거나 계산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는 시간이 부족할 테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경제적 자립과 시간과 공간의 자유 또는 자신이 원하는 또 다른 삶을 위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장기적 우상향 자산을 찾아 지속적으로 매집해 나가고 있더라도 자신의 수익률을 끊임없이 체크하고 월별 자산 현황 증가율을 계산하고 자신이 투자한 자산의 데일리 뉴스와 변화를 체크하며 계속 목표치에 얼마나 다가갔는지를 세고 있다면 2030년까지 장기 투자 여정을 모두 완주하기 전에 인내심의 한계를 드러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그것보다 중요한 건 자신의 투자 대상에 대한 올바른 판단이 끝난 이후에는 그 자산에 대한 수익률이나 현황 체크보단 투자라는 행위 자체에 대한 끊임없는 공부와 현인들의 투자 철학에 대한 이해, 그리고 더 많은 투자를 진행하기 위한 월 현금 흐름을 높이는 생산적 활동에 집중해 자신의 투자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들을 계속 채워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너발께서 말씀하셨듯이 올바른 결정 이후에 지속적으로 투자한 자신의 에너지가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걸 이루게 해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린 그때까지 이 과정을 즐기며 계속 계속 그냥 계속하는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어질 다음 영상들에서도 이번 영상보다 훨씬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채널이 마음에 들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좋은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만 믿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